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휴먼스토리.
저 진짜 완전 박봉이었거든요. 하얀 마음 109부라고 해가지고 109만 원부터 시작했다가 퇴사할 때는 한 180, 190 받았을까요? 7천까지는 모으고 나왔습니다. 쓰리잡이죠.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집에서 잠깐 눈 붙이고 다시 카페 출근했다가.
네. 오! 나연씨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Hi. 뭐 드실래요? 우와! 오리테베로나. 박문순 미용님 204회.
아니 근데 밑에 195에 단골분들이 다 100번 이상 거의 오신 것 같아요.
네, 저희 다 이래요.
지금 보니까.
사장님 커피도 맛있게 하지만 말을 참 맛있게 잘해요.
아, 말도 맛있게. 한 13시간? 이렇게 일하시면 쉬는 날은 없나요?
쉬는 날은 없고 저와의 약속에서는 1년 동안은 절대 쉴 생각하지 말아라. 근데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돈 많이 버는데. <laughs> 어버이날 때 제가 처음으로 효도를 했죠.
<laughs>
용돈 드리고.
얼마 정도 주셨어요?
200. 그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산 사람한테는 결국에는 돌아오고 온 기회를 바로 잡을 수 있구나.
네.
그래서 항상 어떤 기회가 올지 모르니까 온 기회를 바로 잡을 수 있게끔 계속 포기 안 하고 열심히 살았던 것도 있어요.
어. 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준비하고 계셨어요?
아, 네. 아, 이제 화장하고 갈라 했는데 지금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시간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차가 많이 막히나 봐요.
아, 진짜로요?
그래가지고 그룹 여자들의 필수템 가실까요?
머리 하신 건 뭐예요? <laughs> 아, 간단하게 소개만 먼저 한번 그러면.
지금 30살 자영업을 운영하고 있는 나수환이라고 합니다.
네. 아, <laughs> 예. 가족분들이랑 같이 사시는 집인 거예요?
네. 근데 아버지는 여수 내려가셨고 오빠는 지금 공연 있어서 나갔고 친오빠는.
아, 배우이신 거예요?
네, 뮤지컬 공연하는 사람인데 공연도 하고 보컬 레슨도 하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네. 음. 손에 있는 건 주차 딱지 끊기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아파트에서 끊기신 거예요?
아니요, 매장 앞에서.
아, 매장에서. 지금 어떤 매장 운영하시는 거예요?
여기 저는 카페 운영하고 있고요. 갓 1년 넘은 초보 사장입니다. <laughs>
<laughs> 아침에 이렇게 매일 일찍 나가시는 거예요?
네, 보통은 일찍 나가서 준비하고 빵 만들고 하다 보면은 일찍 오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루틴이 잡혀서
네. 오픈 시간이 언제예요?
10시입니다.
지금 8시인데 몇 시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보통은 8시 30분에는 가서 여유롭게 준비하긴 하는데 오늘은 차가 많이 막히네요.
장사하신 지 한 1년 됐다고 하셨는데 원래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네. 저는 여행사에서 21살 때부터 근무를 하다가 27살 때쯤에 퇴사를 하고, 네, 그래도 나름 대리도 달고 나왔습니다.
오, 엄청 오래 일하셨네요. 네. 와.
아, 예쁘게 보여야 되는데.
아, 이쁘게 나와야 돼요?
<laughs> 아유, 그럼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카페를 또 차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셨어요?
20살 때 이제 대학교 생활하면서 알바비 벌어야지 해가지고 이디야 커피 알바를 시작했어요, 동네에서.
네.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너무. 알바임에도 불구하고 저를 찾아서 와주시는 손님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랑 얘기하고 뭐 하고 하는 게 좋다, 기분 좋다, 뭐라고 나를 저렇게 찾아주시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를 내 가게로 운영을 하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카페 차리려면은 돈 벌어야지?
오, 더 재밌겠다. 네.
그럼 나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전공 살려서 일단 들어가자 <laughs> 해가지고 여행사를 들어간 거예요.
전공이 뭐였어요?
저는 관광과였어요.
아, 그래서 카페 창업하려면 또 자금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돈도 많이 모아놓으셨던 거예요?
제가 받던 월급에 비해서 많이 모았다. 제가 쓰는 생활비는 항상 그대로였어요. 다음 연도엔 월급이 오르잖아요. 쓰는 생활비는 똑같이 30.
아,
하지만 저금하는 돈은 올라간 금액만큼 계속 계속 올렸죠.
많이 벌면 많이 적금을 넣고 쓰는 돈은 똑같이 쓰고.
네, 항상 똑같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후배들도 들어오고 선배가 됐는데 이제 밥도 사줘야 되고 <laughs> 신용카드를 만들었었어요.
네. 네.
잘못됐죠.
네.
<laughs> 그래서 다시 이제 또 정신 차리고 열심히 모았죠. 20살 때 알바할 때부터 돈을 모았었어가지고 7천까지는 모으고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20살부터 27까지.
네. 근데 거기에 막판에는 거의 코로나 때문에 무급 휴직 들어가는 동안에는 계속 알바를 했죠.
네. 아, 그때 관광이 힘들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휴직이 들어갔는데 어쨌든 제가 모아야 할 돈이 있었으니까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오전 헬스장 출근하고 1시까지 일하다가 집에서 잠깐 눈 붙이고 다시 카페 출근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네, 쓰리잡이죠.
네. 투잡을 했던 거예요? 네.
카페를 두 개를 했었거든요. 평일에는 오후에 카페 알바를 하고 또 주말에도 다른 카페 알바를 하고.
네. 네. 안 힘들었어요?
좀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었고 그때 사실 살짝 우울증이 왔었어요.
어, 네.
항상 이제 루틴대로 살아가던 직장인이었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바닥 쓸고 있고 할아버지들 막 상대하고 감정 노동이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근데 또 약간 우울증에 걸릴 팔자는 아닌가 봐요.
음.
약간 이제 힘들다 할 때 무슨 소리 하면서 막 뜨신 물로 샤워하고 따뜻하다 하면서 다시 또 출근하고.
혼자서 또 푸는 방법을 아셨네요.
네, 너무 힘들게만은 생각하지 않으니까 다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다 돌아올 거다 이러니까 또 편안해지더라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30이라고 하셨으니까 1년 됐다고 하셨고 퇴사하시고 한 1년 정도 그렇게 알바 생활을 했던 거네요.
네, 그쵸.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돈 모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장사 때문이었나요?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가 퇴사를 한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하겠어요.
회사?
아빠는 공무원이시다 보니까 어떻게 사람이 퇴사를 하냐. 한 직장에서 몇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야지. 이건 말도 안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장사라는 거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이다 보니까 설득시키려면 내가 얼만큼 준비를 했고 뭐를 위해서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엄마 아빠를 설득시킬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았어요.
네. 음. 그러면 창업 자금이 그러면 총 얼마 정도 들어갔던 거예요? 카페 하는데.
기계 집기류나 이런 것들은 다 합쳐가지고 1억이 넘게 들었는데 보증금이 더 필요한 상태였는데 그 돈은 없으니까 불가피하게 이제 대출을 받아서
네.
그러면 지금 가게 매출은 어느 정도 나고 있는 거예요?
한 달에 1,300에서 400 정도, 직원은 3명 정도 있는데 피크한 타임 때만 쓰고 있어요.
네. 아, 그럼 사장님이 오픈부터 마감까지 다 하시는 거고, 그럼 마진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거의 한 40% 정도? 제가 한 5, 600 가져가는 것 같아요.
수익은 또 괜찮네요.
너무 괜찮죠? 저 진짜 완전 박봉이었거든요. 회사 들어갈 때는 하얀 마음 백구부라고 해가지고 109만 원부터 시작했다가 <laughs> 1년마다 10만 원씩 퇴사할 때는 한 180, 190 받았을까요? 그래서 그때에 비하면 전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죠. 거진 한 7, 8개월까지는 진짜 이 출근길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항상 창문 열고 다니는데 바람도 너무 좋아, 매연 어떻게 너무 좋아, 빨리 매장 가고 싶다 막 이랬는데 지금은 살짝 조금 지쳤나 봐요.
네. 네네.
제 가게를 하면은 마냥 행복할 줄 알았는데 요즘은 살짝 돈을 왜 벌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이 휴먼스토리 촬영하고 영상이 방영되는 게 또 한 번의 터닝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도요. 그걸 바라고 있어요. 다시 한번 열심히 다짐하고 나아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돼요. 건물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나연이에요. 무조건 나연이에요.
맞는 것 같은. 맞다. 여기 맞아요.
<laughs> 무조건 나연이에요.
맞아요.
<laughs> 웃기다.
아, 여러분, 나연 씨는 지금 제가 위에 그 카드 띄워드릴게요. 24살 요구르트 프레시 매니저 하시는 휴먼스토리에서 이렇게 출연하셨던 분인데 방금 저 배달하고 계시네요.
네.
지금 가게는 다 온 건가요?
지금 가게 말고 마트 가고 있습니다.
마트는 어떤 것 때문에?
보통 계란 사려고 많이 가고요.
매장에서 계란도 많이 쓰시는 거예요?
네, 에그타르트도 있고 바스크 치즈케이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계란을 많이 써요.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나연 씨 전화 한번 해보려고요.
아, 좋아요.
네.
여보세요?
나연 씨, 지나가면서 나연 씨 코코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킵스커피 촬영 와 있는데.
그래요?
네, 네.
오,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저 윌 먹고 싶어요.
알았어요. 줄게요. 많이 있어요.
<laughs> 나중에 놀러 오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다 온 거예요?
네.
계란만 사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계란만. 키가 엄청 크시네요.
<laughs> 비밀이라 가지고.
몇이세요? 아, 2m 조금 안 되나? <laughs> 2m 조금 안 돼요.
<laughs> 사장님이 키가 170? 네.
16,140이고요.
저것도 나연 씨죠?
맞아요. 곳에 한 30m 옮겼네.
<laughs> 그렇네요.
<laughs>
위아래 지금 다니고 있네요. 이쪽이에요?
네.
아, 여기 가게는 그러면 지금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실평수가 한 20평 될까요?
아침에 이렇게 출근해서 혼자 딱 문 열고 들어오면 기계 소리만 들리고 되게 고요하고 적막하지 않나요?
맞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좋아요. 정리하는 게 차분히.
음. 오시면 어떤 거부터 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불 켜고 문 다 열고 머신기 오픈 먼저 해요. 왜냐면은 일찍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시면은 바로 내리고 떼어드릴 수 있게끔.
음, 음. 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뭔가 뻥 뚫린 느낌 나네요.
밖에 안 나가도 괜찮아요, 저는. 이렇게 안에 있어도 밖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사실 이 통 큰 창을 가장 먼저 생각했어요.
네. 어.
인테리어 할 때.
근데 이게 주문하기도 되게 수월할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가도 그냥 주문하고.
맞아요. 그 효과가 좀 꽤 있어요.
네. 어. 저녁에 이렇게 다 마감해놓고 가시는 거예요?
네. 다음날 바로 오픈할 수 있고.
많은 여성분들이 장사를 하면 카페를 좀 많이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한테 또 한 말씀 뭐 간단하게 해주신다면 뭐.
저는 응원합니다.
어.
대신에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음.
정말 쉬워 보이지만은 쉽지 않은 게 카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으면 하시는 거 너무 추천해요.
음.
좋잖아요. 커피 내리고 손님들 만나고 가끔 자기 여가 시간도 있고.
음. 이건 어떤 거예요?
영업 시작하는 준비 단계고요.
포스기 없이 이걸로 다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한 달에 한 5, 600만 원 정도씩 이렇게 버시면 지금은 저금 어느 정도 하고 있어요?
다 빼고 가져가는 게 5, 600이고 생활비는 50에서 70 쓰고 나머지 다
아, 남을 다 넣어버려요? 돈 많이 모으고 계신데요?
모으면 갚고 모으면 갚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대출 이자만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갚고 있는 거고 돈을 모아서 갚는 거네요?
네, 이자 맞아요. 전 대출금이 싫더라고요.
아,
그래서 대출금 갚을 때까지는 열심히 계속 모으자. 아, 네.
이게 뭐예요?
여기 의자 하나가 부족해가지고 샀는데 오늘 또 같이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요. 보셨죠? 괜찮을까요? 그래요?
어떤 것 때문에 바꾸신 거예요?
불편해하시기도 하고 촬영이면
아, <laughs> 단골 손님 분이신가 봐요.
네, 200회의 그분.
에?
저희가 항상 포인트 등록하니까 보이잖아요. 가장 많은 방문객 딱 봤는데 제일 첫 번째 사람이 네, 넘버 원이요.
와. 카페 한 지 1년 됐다고 했는데 200회면 거의 맨날 오신 거네요.
저희 맨날 오죠.
아.
방문순 미용님 204회.
204회.
대박이죠?
우와. 근데 아니 근데 밑에 195회 단골 손님 횟수가 어떻게 이래요?
대박이죠? 네, 저희 다 이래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커피가 맛있고 사장님이 그냥 다 진심인 것 같아요.
음.
오면은 정말 너무 친절하게 딱딱하게 바로 외워요. 뭘 주문할지를 다
음.
이미 다
어.
외우시고 그 왜
쳐놨잖아요. <laughs> 네,
아, 이미 1,000원 거에
네.
포인트도.
주문 안 하셨는데 지금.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수제 우유를 쓰고 있는데 우유 베이스에다가 배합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해서 숙성시켜가지고 판매하고 있어요.
네. 네.
이것 때문에 자주들 와주세요.
직원분들은 몇 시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평일 친구는 12시부터 3시까지 하고요.
네.
주말 친구는 2시부터 6시.
12시부터 한 3시까지가 제일 바쁜 시간인가 보네요, 카페는.
네.
몇 시에 마감이죠?
9시에 마감하는데 정리하고 뭐하고 하면 9시 반이나 10시에 끝나니까 오버되는 경우도 많죠. 네, 문자 이렇게 출근할 때 보내면 항상 그냥 <laughs> 저희 문자하는 사이예요.
<laughs>
열었나요? 맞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한 13시간? 이렇게 일하시면 쉬는 날은 없나요?
쉬는 날은 없고 일요일 날 3시에 퇴근해요.
네. 아, 조금 일찍.
친오빠가 봐줘가지고.
그럼 하루도 안 쉬고.
네. 근데 괜찮습니다.
네.
재밌어요.
너무 열심히 <laughs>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저와의 약속에서는 1년 동안은 절대 쉴 생각하지 말아라.
네.
1년을 해보고 그때 계획을 잡아도 늦지 않다. 그리고 1년 버티는 게 뭐 어렵다고 이런 느낌이에요.
본인과의 약속이었던 거네요.
네. 그래서 지키려고 해요. 사람도 사계절 다 겪어야 한다고 하는데 가게는 더 봐야죠.
아, 그쵸. 손님들도 사계절을 다 겪어봐야 되네요.
그럼요.
원래 머리 묶고 일하시는 거예요?
네. 아이라인 그려도 돼요.
아, 네네.
<laughs> 우와.
아,
어때요?
이렇게 그리는 거구나.
네.
아, 이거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때요? 예뻐지죠? <laughs>
<laughs> 눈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럼요. 어때요?
눈이 좀 더 길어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이렇게 옆으로. 네.
제가 소눈이라 요렇게 생겨서 이렇게 빼줘야 돼.
소눈이 뭐예요? 아, <laughs> 이게 에그타르트 만드는 거예요?
네, 저희는 필링이 아주 많이 들어간답니다.
아, 필링이 뭔가요?
그리고 에그타르트 안에 있는 이걸, 네, 이걸 제가 직접 다 만들어요.
지금 넣는 게 필링이에요? 지금 겉에 있는 게 이제 반죽인 거죠?
네, 이것도 제가 전날에 다 반죽하고 모양 잡아서 냉동에다가 숙성해놔요.
네. 네.
버터 반죽이라서 차갑게 해야 바삭해지거든요.
와. 아.
이렇게 해서 40분 정도 굽습니다.
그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준비 안 하면 못 파는 거네요?
절대 안 돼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장님은 또 아버님이 공무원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장사에는 더 반대가 심하셨을 것 같아요.
확신이 없는 그런 상황에 뛰어드는 것 자체를 저보다 더 무서워하셨거든요.
어.
왜냐면은 어떻게 살아온지를 아는데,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아는데, 귀하게 예쁘게만 키우고 싶은 딸이 혹시라도 잘못돼서 좌절할까, 힘들어하진 않을까, 그것 때문에 더 반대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꺾길 잘했죠.
<laughs>
이렇게 돈 많이 버는데. <laughs> 그래서 이번엔 어버이날 때 제가 처음으로 효도를 했죠. 용돈도 드리고 아버지 옷도 사드리고.
얼마 정도 주셨어요?
200.
200씩?
네.
우와, 거의 뭐 한 달 번 거 다 드렸네요.
네. 근데 안 아까웠어요.
오빠가 아무 말 안 하던가요? 나는 안 주냐고.
저희 오빠도 지갑 사줬습니다.
네. 와.
보태가.
<laughs>
<laughs>
이건 뭐예요?
초코타르트에 들어가는 필링 만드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보니까 식사는 안 하시고 나오시는 것 같던데 식사는 뭐 언제 하세요?
밥은 사실 못 먹을 때가 제일 많아서 일 끝나고 먹을 때가 많고 피곤하면 그냥 자는 경우도 많아요.
하루에 한 끼도 안 드실 때도 있는 거예요?
네.
빵 만들면서 드시는 거예요, 혹시?
가끔 그거 먹어요.
아.
너무 배고파서 속 쓰리면은 그냥 에그타르트 막 꺼내서 먹어요.
<laughs>
<laughs> 카페에서 근데 뭐 먹기가 조금 사실 그래요. 먹어도 냄새 안 나는 뭐 초밥을 먹는다든지 진짜 정 배고프고 빵도 먹기 싫고 시간이 났다. 그러면 애들한테 밥 먹고 올게 해가지고 밥 먹으러 나가고 좀 한가하거나 좀 시간 괜찮으면은 애들이랑 뭐 같이 시켜 먹고 사실 밥 먹을 환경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애들한테도 밥 사주는데도 미안해요.
네. 이건 210도에서 굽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한 23분 남은 것 같던데요.
네.
네.
그래서 20분 때쯤에 온도를 또 한번 바꿔줘요.
네. 이유가 있나요?
이게 너무 210도로 계속 하다 보면은 타기 때문에 고온에서 살짝 익혀주고 오래 은은하게 굽는.
아, 전 굽듯이 굽네요.
맞아요. 여보세요? 네. 네.
방금 어떤 전화였어요?
커튼 설치하려고 업체랑 통화했어요.
네. 아, 이쪽에?
네. 저기 햇빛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1년은 잘 버텼거든요.
네.
너무 더워가지고 기절할 뻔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손님들도 힘들어가지고 자주 오시는 분들은 햇빛 오는 시간을 피해서 안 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커튼 설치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알아가는 거네요.
맞아요.
네. 오! 나연 씨다. <laughs>
무슨 춤인데?
나연 씨, 너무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Hi.
뭐 먹을래요?
뭘 뭐 먹어요? 진짜 들고 왔어요?
아니, 먹으라고. 뭐 드실래요?
아이스크림도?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아니, 이모들도 주고 나도 먹고.
아,
마음이 참 예뻐.
잘 먹을게요.
오이테 메로나.
<laughs> 사장님, 아이스크림 어떤 거
네?
뭐 먹을래요?
드시겠어요?
난 메로나지.
메로나도 있어요?
난 무조건 메로나.
너무 잘 먹을게요. 이 에그타르트는 다 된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나서 식혔다가 이제 틀에서 분리해가지고.
네. 아, 이건 좀 다르네요.
이거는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에그타르트예요?
네.
이건 뭐예요?
아까 그 만든 초코 있죠?
네.
그 초코를 에그타르트 필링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초코 필링을 만든 거예요.
아, 양이 딱 정확하네요.
네. 이게 1년 하다 보니까 이제 안 재고 해요.
지금 이거는 치즈 에그타르트?
맞습니다.
뭐 하나 사줄게요, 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냥 골라요, 빨리.
예?
골라요.
그럼 저는 좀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하나랑요.
네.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주세요.
네. 포장하세요.
먹을게요.
에그타르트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에 필러, 필레? 아, 필름?
필링.
아, 필링. 죄송합니다. 필러.
필링. 맛있죠?
음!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오, 멋있는 누나네. 네. 아이스 하나랑 따뜻한 거 두 잔 맞으시죠?
내 커피 맛있어요.
아, 여기 커피 맛있어요?
네.
얼마만큼 드셔보셨어요?
하루에 두 잔씩은 꼭 먹고 가죠.
그럼 몇 회인지 한번 볼게요.
아.
잠시만요.
네, 지금 이사 온 지 2달이 안 돼요.
<laughs> 아, 기억하시네요.
네. 두 달이 안 되셨는데 71.
71에 오셨어요.
와.
와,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그쵸.
네.
너무 감사하죠.
사장님 커피도 맛있게 하지만 말을 참 맛있게 잘해요.
네. 말도 맛있게.
예, 말에서도 이렇게 향기가 있잖아요. 예, 묻어나요.
진심과 진정성이 느껴지는.
예, 그렇죠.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거 뒷거. 이것만. 네. 안녕히 가세요.
야쿠르트 형님, 야쿠르트 좀 줘요.
우와, 야구르트도.
그거 알약 있는 거
<laughs>
알약 있는 거 몇 개 드려요?
10개 주세요.
와, 역시 통도 크시네요.
<laughs>
진짜 사장님.
Flex.
아, 네.
<laughs>
네.
제가 주기별로 한번 모으면은 드릴게요.
같이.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제 캔을 막 해주고 여시더라고요.
네.
제가 모아드릴 테니까 그때마다 가져가셔라 했는데 요즘 안 보이셔가지고 지금 안 하신대요. 그래서 다른 분한테 또 네, 한 달치가 모이니까 좀 많아요.
캔을 따로 모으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래요, 저 지금. 안 됐어요, 안 무서워.
<laughs> 나연 씨.
뼈밖에 없는데, 내가 봤을 때 무슨 뼈밖에 없는데.
아, 이런 식으로.
네.
타르트는 한 개 얼마 정도 파는 거예요?
이거는 3,500원. 그리고 초코랑 옥수수는 4,000원이고 치즈는 4,200원.
이런 원가 계산도 다 하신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럼 이분이 지금 직원분인 거예요?
네.
아, 마스크 쓰고 일하시네요?
네.
벗으라 이 말이야.
<laughs>
저 원래 이거 쓰고 하잖아요. 무슨 소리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걸.
원래 몇 시 출근이에요?
12시인데 항상 20분 전에.
아,
그러니까 예뻐 죽겠죠.
<laughs> 일찍 출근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 당연히 일찍 와서 이런 거 다 정리하고 약간 알바의 기본이랄까?
네. 아, 기본.
네, 그렇죠.
카페 알바는 해보니까 좀 어때요?
아, 재밌어요. 적성에 딱인 것 같아요.
나중에 카페 차리실 거예요?
아, 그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옥수수 3개는 남겨놔야 되거든? 나머지는 팔아서.
마스크 안 벗으면 옥수수 다 털어버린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강냉이 내놔!
<laughs>
예쁜 얼굴 보여주세요.
이건 뭐예요?
아, 에그타르트 필링 만드는 거예요.
아, 이게 필링이에요?
네, 이게 노른자만 이렇게 만들고 생크림이랑 우유랑 배합해서.
아, 꾸덕꾸덕하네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바로 섞어가지고 필링을 만들고 다음날 이 필링을 싸요.
네.
하루 정도는 숙성해야 조금 깊은 맛이 나가지고. 네.
딴 거 안 넣고?
네.
뭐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
아니, 마스크 안 벗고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단체 손님 오시는데요?
안 오실 수도 있어요. 저 항상 기대해요. 오나? 했다가 기대 안 했어? <laughs> 네.
그냥 아메리카노 세 잔이랑요.
아이스로 하세요?
네네. 카페라테 아이스 주세요.
음료는 포장이신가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3잔이랑 아이스 카페라떼 맞으시죠? 총 14,500원 결제하겠습니다.
네.
네, 가능합니다. 들어와 계세요. 더우니까.
확실히 점심시간 지나야 식사하시고 이게 오시네요.
올리고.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우유 스팀 치고 있는 거고요. 항상 라떼 같은 거 나갈 때 이런 식으로 나가요. 하트도 넣어드려요.
오, 바리스타.
네.
오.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거는 패션망고 에이드인데 직접 청으로 만들어요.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에그타르트 반죽해놓은 거 소분해가지고 내일 냉동 숙성해서 판매할 거. 둥글리기 작업을 하고, 네, 이렇게 펴져 있는 거를 둥그렇게 해서 밀어 펼 수 있게 편하게.
둥글리기? 네. 아, 네. 둥그렇게 한 다음에 펴서 에그타르트 그 겉에 반죽 만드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나연 씨 이제 식사하러 갈까요?
네, 좋아요.
<laughs> 식사 같이 하러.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맛있는 거 포장해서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사올게.
예.
맛있게, 아, 맛있게 드시고 드세요, 맛있게.
<laughs> 나연 씨, 저희 또 콩국수예요.
여기 맛있어요.
<laughs> 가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잖아요.
네.
좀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처음에 사실 긴장도 했어요.
네.
뭘 해야 될까?
네.
내가 뭐라고 여기 나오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냥 제가 여태까지 장사하고 영업하면서 살아왔었던 거를 그냥 이야기로 풀어내니까 다시 한번 좀 돌아보게 되는, 나 열심히 살았구나, 나름 잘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들었죠.
네.
그래서 뿌듯해요. 좋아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아, 저희 단체 손님 와가지고 지금 힘들까봐 금방 도와주고만 왔어요.
아이고, 바쁘겠네. 먹다가 바로. 근데 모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밥 먹을 때 꼭 이렇게 달리기 잘 하시네요.
네. 아, 사실 더 빨라요.
<laughs> 같이 가요. <laughs> 밥 드시면서도 CCTV를 계속 보시나 보네요.
네, 아니 이게 관리 감시용이 아니라 진짜 이런 상황 있으면 도와줘야 되니까.
주문 많이 들어왔어요?
갑자기 가시자마자 그치, 이거 또 그런다니까?
네.
눈물이 날 뻔했는데.
<laughs>
나 촬영 중. 아니 유명해서 그렇죠.
친아버지예요?
아이 가짜 아버지.
아. <laughs> 그럼.
옆에 법무사 운영하시는 분인데 저한테 이 네잎클로버 지금 다 좀 시들긴 했는데 행운을 가져다 주시는 네잎클로버 맨날 아침마다 저 생각하시면서 가져다 주세요.
우와. 그래서 더 잘 됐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 생각해요.
네.
항상 이렇게 잘 되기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나 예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 생각엔 그래서 잘 되는 것 같다. 영차. 이게 셔츠가 하시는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나연 씨 기다리고 있었네요. 드시고 계시지?
아니에요. 그래도 같이 안 먹어야죠.
<laughs>
나 근데 너 너무 편하게 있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뭐 어때? 이게 리얼 아니겠어?
일하다 이렇게 먹으면 무슨 맛인가요?
꿀맛.
<laughs> 나연 씨 천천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캡스입니다. 네네. 아, 괜찮습니다.
뭐예요?
광고.
광고. <laughs> 오늘 이렇게 촬영해봤는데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보통 시청하시는 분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돼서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어찌됐든 이 자영업에 뛰어든 이상 처음 같은 마음으로 꾸준히 열심히 해서 선배님들과 같은 선상에 오를 수 있게끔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엄마, 아빠, 딸내미 열심히 일하고 있고 잘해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믿어준 만큼 보답하고 효도할 수 있게끔 잘하겠습니다. <laughs> 사랑해요.
휴먼스토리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